팔백칠 번 볼게. 자, 오른쪽 그림 보면 사각형 에이비씨가 있고 A는 칠십오 도, B는 육십 도, 에이비 거리는 육 루트 삼 이라는 거 알려줬어요. 그 다음에 자, 비씨 위에 움직인 점 P가 있어요. 이 P에 대해서 요놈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하는 거네요. 이걸 봤더니 분모는 어, 이 각에 대한 사인 값이죠. 분자는요, 그 마주보고 있는, 맞죠? 마주보고 있는 이 대변의 길이를 의미하는 거네요. 자, 그러면 선생님은 얘를 좀 어떻게 바꿀 거냐면요. 자, 요 사각형 봅시다. C, P, A. 요 사각형 봤을 때, 자, 얘네들이 대변대와 관계잖아. 그러니까 사인 법칙에 의해서 이걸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, 선생님은 각 C와 그의 대변인 에이피, 이 관계로 바꿔 생각할 수 있죠. 사인 C분의 에이피, 이렇게. 맞죠? 근데 C가 몇 도예요? 이 A가 칠십오 도, B가 육십 도니까 C는 사십오 도죠? 이렇게 바꿀 수 있죠. 정리해주면 어떻게 돼요? 루트 이 에이피가 되죠. 맞죠? 그 즉, 요놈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문제예요. 근데 이 루트 이는 어차피 고정값이니까 얘가 최소면 되잖아. 이 에이피가 언제 최소죠? 이 P는 이 변, 비씨 위로 움직여요. 맞죠? 여기 위에 어딘가 있는 건, 있는 놈이잖아. 맞죠? 근데 이 에이피가 우리는 최소가 나와야 돼. 이 에이피가, 에이피가 이 거리가. 그러려면 어디면 되겠어요? 음, 이 A에서 이 선분 비씨의 수선을 그으면 되겠죠? 어, 그때 만나는 점을 P라고 두면 되잖아. 그럼 이 거리가 최소가 되겠네요. 맞죠? 이 에이피 거리가 최소가 되겠어요. 자, 그러면은 이걸 구해주면 되겠네. 이 길이. 이게 어떻게 해주면 돼요? 요 삼각형. 요 삼각형 직각삼각형이니까. 그리고 또 얘가 육십 도고 여기는 삼십 도로 할 수 있죠. 그러면. 자, 그러면은 특수비 이용하면 되겠죠? 어, 이 대 일 대 루트 삼. 자, 그거 이용하면은 여기는 어, 삼 루트 삼이라 할 수 있고요. 그러면은 여기는 구라고 할 수 있네요. 맞죠? 자, 그래서 이 에이피 길이가 구일 때 최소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얘가 구일 때. 그래서 답은 어떻게 된다? 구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.